농촌의 일상을 체험하고 수확한 농산물도 함께 먹어보며 힐링하는 농촌 체험관광. 농협 네트웍스는 농가소득 5천만 원 달성을 위해 농업인과 함께합니다. 농업인과 소비자의 또 다른 만남. 우리 모두의 농촌 체험관광. 검색창에 고팜을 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자기야, 우리 이유식 재료 사야 된다.
알았어.
어? 어디가?
어? 슈퍼.
거길 왜 가? 진이야. 네. 롯데슈퍼에서 소고기 담아줘.
뭐야 이거?
구매 이력이 있는 유기농 소고기를 담았습니다.
우와, 이게 이런 것도 돼? 아보카도랑 당근도.
아, 내가 담아놨지. 진이야, 주문해줘.
말로 주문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기가지니. 육아로 바쁜 부부에게 오늘의 기술 KT.
롯데슈퍼 당일 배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지난해 병해충이 극성을 부리면서 전국의 농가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병해충 관리에 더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난 겨울 이상고온의 여파로 해충의 월동률이 작년보다 훨씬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네, 특히 과수화상병 같은 돌발 병해충이 확산될 가능성이 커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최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농촌진흥청은 이상기온으로 인해 농업 환경이 변화하고 재배 양식이 다양해지면서 돌발 병해충 등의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각 농가들이 올해 각별히 주의해야 할 돌발 병해충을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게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우려되는 것으로 과수화상병을 꼽았습니다. 과수화상병은 잎과 줄기, 가지 등이 화상을 입은 것처럼 검게 변해 말라 죽는 과수전염병으로 현재까지 치료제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 발견 즉시 반경 100m 안에 있는 기주식물을 매몰 처리해야 하고 3년간 과수재배 금지, 관리구역 설정 등의 조치가 내려져 농가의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 2015년 경기도 안성에서 처음 발생한 과수화상병이 지난해 충북 충주, 강원 원주와 평창 등 4개 도 6개 시군으로 확산 추세를 보이고 있어 농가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과수화상병은 2000년 초중반 북미 동부 지역에서 유입된 이후 경기 안성과 천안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올해도 벌써 경기 안성의 3개 농가가 피해를 입은 상태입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과수화상병을 막기 위해서 농가의 자발적 신고와 철저한 예찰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저희가 박멸 정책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번져나간다는 그런 사실 하나만으로 봐도 이미 잠복하고 정착했다라고 추정이 되고 그래서 더욱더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논콩 재배 면적이 늘면서 연작으로 인한 돌발 병해충이 발생할 우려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콩 역병은 배수가 불량하거나 침수된 포장에서, 시든병은 배수가 좋은 사질 토양에서 발생하는데 두 가지 병해충의 발병 조건이 상반되고 등록된 약제마저 없는 상황이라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최근 이상고온의 여파로 병해충의 성충 밀도가 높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선 각 성충이 낳은 알의 부화 시기에 맞춰 등록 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기적으로 본인이 무조건 병해충이 발생한다고 방제를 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적절한 시기에 병해충의 방제 효과가 높은 시기를 농업기술센터나 관할 전문가들과 문의해서 조기에 방제를 하는 것이 병해충 방제를 하는데 효과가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붉은 불개미와 같은 해외 병해충의 국내 유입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면서 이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선 농가가 과일이나 묘목 등을 불법으로 반입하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뉴스 최다희입니다.
농촌의 미세먼지 피해 대응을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와 환경부가 손을 잡기로 했습니다. 양 부처가 미세먼지 관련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건데요. 그러나 대책 수립 자체가 너무 늦은 데다 협약 내용도 새로운 것이 없어 협약이 뒷북 대응, 속빈 강정에 불과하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조명래 환경부 장관이 함께 협약서를 들어보입니다. 22일 농식품부와 환경부는 농업농촌 분야 미세먼지 대응을 위해 손을 맞잡기로 결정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부처는 미세먼지 노출에 취약한 농민과 농축산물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농업 잔재물 수거 처리반을 운영하고 암모니아 배출원 연구 등을 공동으로 실시하는 등 농업 분야 보호 방안과 지원 대책을 수립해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시 지역이나 타 산업 분야에 대비해서 미세먼지 대책 수립에 있어서 다소 소홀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부처가 농업 농촌 분야의 미세먼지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데 있어서 이번 협약의 체결은 대단히 뜻깊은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경부도 농촌 지역 미세먼지 저감에 팔을 걷어붙이겠다고 의지를 보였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으로 인한 농업인의 피해 대응을 위해 다양한 협력 사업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이러한 미세먼지 저감 노력으로 농촌 주민들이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농업 분야 미세먼지 대응이 너무 늦었다는 겁니다. 국회는 3월 13일 미세먼지를 사회재난으로 지정하는 법안을 의결했는데 농식품부가 이제야 환경부와 협약을 맺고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그만큼 농업 분야 미세먼지 피해의 심각성을 가볍게 여긴 것 아니냐고 농업계는 지적합니다. 또 양 부처의 협약에 새로운 내용이 없는 데다 정부가 여전히 농업 농촌을 미세먼지의 발생원으로 보고 있어 농정당국이 누구의 편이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양 부처 간 협약서에는 미세먼지 노출에 취약한 농업인과 농축산물의 피해 대응을 위해 농업 분야 보호 방안을 강구하고 이에 필요한 지원 대책을 수립한다는 조항이 하나 있지만 전체 7조항 가운데 4조항이 농촌에서 발생시키는 미세먼지 원인 물질 연구와 저감에 양 부처가 협력한다는 내용이라 사실상 환경부의 조사를 돕기 위한 협약이라는 지적까지 나오는 겁니다.
미세먼지의 가장 큰 피해자는 농민이거든요. 농촌 노약자들의 야외 노동이 많은 실정인데 그런 분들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이 없이 마치 이 농촌의 농민들이 미세먼지 발생의 원인이고 주범인 것처럼 정부 대책이 마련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농업 노동 가운데 야외에서 이뤄지는 직접 노동의 비중은 평균 93%에 달합니다. 농민들은 고농도 미세먼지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농민들은 도시 근로자에 비해 미세먼지에 더욱 취약한 게 연구 결과로 입증됐는데도 이에 대한 정부의 대책은 아직 걸음마 단계에 불과한 실정이라 보다 적극적인 정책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자연재해가 늘어나면서 벼 농작물 재해보험에 대한 농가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농협손해보험이 22일부터 벼 농작물 재해보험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요. 올해부턴 보장하는 병해충이 6종에서 7종으로 늘어난 데다 사료용 벼도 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벼 농작물 재해보험을 윤슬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이번 주부터 벼 농작물 재해보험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벼 농작물 재해보험은 자연재해나 조수해, 병충해 등 대부분의 재해를 보장받을 수 있는 정책보험으로 NH농협 손해보험과 지역 농축협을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6월 28일까지 보험을 판매하는데 가뭄 등으로 모내기를 못하는 경우에도 보장받으려면 5월 10일까지 가입해야 합니다. 올해 판매되는 벼 재해보험은 지난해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우선 보장 대상 병충해에 세균성 벼 알마름병이 추가됐습니다. 지난해까지는 도열병 등 6종의 병해충만 보장했었는데 기후변화 등으로 병해충에 대한 보장 수요가 커지면서 대상을 확대한 겁니다. 더불어 사료용 벼도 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사료용 벼는 일반 벼와 수확량 측정 방법 등이 달라 보험에 가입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 처음 도입된 사료용 벼 보험 상품은 재배 초기에 자연재해나 야생동물, 화재로 인해 재배 면적의 65% 이상 피해를 본 경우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은 최종 수확량과 상관없이 가입 금액의 30에서 45%만큼 지급합니다. 다만 사료용 벼는 병충해에 매우 강한 만큼 병해충 피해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농가들의 보험료 부담도 줄어들었습니다. 벼 재해보험은 정책보험이라 정부가 보험료의 50, 60%를, 지방자치단체가 20, 30%를 지원합니다. 농가는 보험료의 10에서 30%만 부담하면 됐지만 보험료율이 매년 지역별 사고 발생률 등을 바탕으로 정해지다 보니 지역별 편차가 있었습니다. 정부는 올해 보험료율 상한선을 5.22%로 설정해 보험료율이 지나치게 높게 오르지 않도록 제한해뒀습니다. 이를 통해 올해 상한선보다 보험료율이 높게 산출됐던 충남 태안과 전남 신안 진도 등 3개 시군의 보험료율이 5.22%로 인하됐습니다. 벼 재해보험은 해마다 가입률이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보험이 처음 도입됐던 2009년엔 가입률이 6.9%에 불과했지만 2014년엔 17%, 지난해엔 37.3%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보험에 가입했던 농민들의 만족도가 높은 데다 이상기후가 잦아지면서 보험의 필요성에 절감하는 농민들이 많아져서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3만 6천여 농가가 벼 재해보험을 통해 태풍이나 폭염 등으로 인한 피해를 보상받았습니다. 이들이 받은 보험금만 1,143억 원에 이릅니다.
보험금을 적은 금액 80, 한 3만 원여만 원 정도 이렇게 가입을 했었는데요. 실제 제가 피해를 입고 수령한 보험 금액은 한 1,520만 원여 정도 됩니다. 자그마한 금액을 가입을 해서 저한테 손실을 볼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보전한 거에 대해서는 크게 만족하고.
이상저온 등으로 농작물 피해가 급증하고 있는 만큼 벼 농가들도 모내기에 앞서 피해 대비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기후가 빈번해진 요즘 벼 재해보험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
올해 1분기 국내에서 사육 중인 돼지와 육계 마릿수가 같은 분기 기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돼지와 육계의 시장 가격이 강세를 보일 거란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인데요. ASF 등의 여파로 돼지와 육계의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돼 사육 마릿수 증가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 가축 동향조사에 따르면 돼지 사육 마리수는 역대 1분기 조사 중 가장 많은 1,120만 마리로 드러났습니다. 전 분기보다 다소 줄었지만 1분기 돼지 사육 마리수로는 최고였던 지난해 1분기보다 0.4% 증가한 겁니다. 이는 주변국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병으로 수입 돼지고기 물량이 줄면서 양돈 농가들의 신규 입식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 2월 국내 돼지고기 수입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2.8% 감소했습니다. 국내에서 사육하는 육계 마리수는 1분기 역대 최고인 9,359만 9천 마리로 전 분기 대비 8.9%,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8% 증가했습니다. 육계값 상승에 따라 농가의 입식이 늘어난 것이 육계 사육 마리수 최고치 경신의 이유입니다. 올해 1분기 육계 산지값은 1kg당 평균 1,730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9% 올랐습니다. 통계청 관계자는 현재 돼지와 육계는 시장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사육 마리수의 증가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돼지의 경우에는 금년 2월 들어 중국 등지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생해서 국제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수입 물량도 감소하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금년 1분기 사육 규모는 전년보다 0.3% 증가하게 됐습니다. 육계는 지금 현재 생계 유통가격이 좋았습니다. 당분간은 육계 사육 마리수는 현상을 유지를 하거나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우와 육우의 사육 마리수도 1년 전보다 2.7% 많아진 302만 6천 마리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부터 높은 경락값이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농가들이 사육 마리수를 늘리는 추세입니다. 오리는 724만 3천 마리로 1년 전보다 무려 32.4%나 증가했습니다. 겨울철 오리 사육 휴지기제가 1년 전에는 대대적으로 시행된 것과 달리 올 겨울에는 대상 농가가 14.8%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산란계 사육 마리수는 7,010만 3천 마리로 지난해보다 1.7% 줄었습니다. 지난 2월 달걀 껍데기 산란일자 표시제가 시행되면서 재고 부담을 우려한 농가가 사육수를 다소 줄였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우리 농촌을 알리고 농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한 시가 있습니다. 바로 강원석 시인이 쓴 농부의 노래인데요. 시인의 고향인 경남 함안군에서 농부였던 부모님과 함께 농사를 지으며 3대가 살았던 고향의 추억을 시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특히 가수 태진아 씨는 이 시를 가사로 하는 신곡을 발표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시를 통해서 농민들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란다는 강원석 시인을 김하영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어머니 노랫소리 밭두렁에 뿌리면 말라가던 콩밭에도 나비가 날고 논매던 아버지의 굵은 땀방울은 단비처럼 흘러서 벼이삭을 적시니 어릴 적 할아버지 소몰든 들녘에는 언제나 정겨운 노을이 물드네.
경남 함안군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강원석 시인은 어린 시절 농촌에서 꿈을 키우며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그는 농부였던 부모님과 농사를 지으며 3대가 살았던 고향의 추억을 시에 담았습니다.
친구들하고 항상 거기서 헤엄치고 물장구 치면서 그 고기를 잡던 추억이 지금도 너무 아련하게 떠오릅니다. 그때의 그런 추억들과 느낌들이 제 마음속에 이렇게 내재되어 있다가 지금 좋은 시어들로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노을 지는 들녘, 곡식이 익어가는 논과 밭, 친구들과 개천에서 헤엄치고 물장구 치던 추억, 그리고 부모님이 청춘을 바친 농촌을 생각하며 농부의 노래라는 시를 썼습니다. 최근 가수 태진아 씨는 시인의 아름다운 노랫말에 반해 이 시를 가사로 한 음원을 발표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태진아 선생님도 고향이 시골입니다. 태진아 선생님께서 이 시를 접하고 가슴이 찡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거든요. 바로 저한테 이거 노래로 만듭시다. 보는 순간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듣는 농민들이나 이웃들도 많이 기뻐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원석 시인은 국회와 청와대, 행정안전부 등에서 20여 년간 근무한 공직자 출신이기도 합니다. 2017년 처음으로 펴낸 그대가 곁에 없어 바람에 꽃이 집니다를 비롯해 총 4권의 시집을 냈고 모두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서정문학 시부분 신인문학상과 문학바탕 동시부문 신인문학상을 수상하는 등 베스트셀러 시집의 작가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고향에 대한 추억과 농사를 지었던 부모님을 통해 느낀 농촌의 정취는 물론 가족에 대한 사랑도 아름다운 시의 언어로 담아냈습니다.
조그마한 불빛의 주변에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형과 또 제 동생이 같이 밥 먹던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시에 고스란히 옮겼고요. 그런 추억들이 이상하게 이제 나이가 한 살, 두 살 더 들어가니까 자꾸 새록새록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는 시 농부의 노래를 통해 어렵고 힘든 농촌에 활력이 생기고 많은 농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농민들께서는 농촌이 바로 삶의 현장이기 때문에 농촌의 아름다움이나 어떤 낭만 이런 걸 모르고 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우리 시골이, 농촌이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곳이구나 하는 걸 좀 깨우치고 또 그걸 통해서 농촌에서 자라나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이 더 큰 꿈을 좀 키웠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NBS 뉴스 김하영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유해 야생동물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기 울타리와 방조망 시설 등 예방시설의 설치 비용을 지원합니다. 유해 야생동물 피해를 입은 농가에 대해선 피해 산출액의 80% 이내에서 농작물의 생육 단계 등에 따라 최대 300에서 500만 원까지 차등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최근 매실재배 농가에 매실나무 꽃눈 녹병의 예찰과 방제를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매실나무 꽃눈 녹병은 현재 등록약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매실나무 발아기에 석회 유황 합제를 살포하거나 4월에서 6월경 테트라코나졸 유탁제를 살포하면 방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전국 소멸위험 1위 지역인 의성군 내 안계면 이웃사촌 시범마을 지역에 청년 시범마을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한 결과 최종 4개 팀을 선발했습니다. 각 팀은 지원금 5천만 원과 함께 창업교육을 지원받아 해당 마을에 창업할 예정입니다. 청년 시범마을 일자리 사업은 마을과 지역 특성에 맞는 창업 모델을 발굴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이 대추나무 빗자루병 발생을 막기 위해서는 대추 농가가 4월부터 방제에 나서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보통 농가는 대추나무 빗자루병이 발병할 경우 나무를 베어내고 묘목을 다시 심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 이 경우 대추 수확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 경제적 손실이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나무에 새순이 나오기 시작하는 4월에 전용 약제를 주사하면 빗자루병을 방지할 수 있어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